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큰숲가족 여러분 다들 잘 지내시죠? 저희는 미국에서 사십 도가 넘는 더위 속이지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찬 목사님은 이번 여름 계절학기 수업을 듣고 저는 뱃속에서 열심히 소망이를 키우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모든 가족분들이 기도해 주신 덕분에 저희가 여기서 잘 지내고 소망이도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시간 될 때마다 어, 집 근처에 어퍼룸이라는 곳에 가서 기도도 하고 말씀도 보면서 한국을 위해서 큰 숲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비록 미국이란 먼 곳에 와 있지만 큰 숲과 단절되지 않고 미국까지 큰 숲이 확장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요즘 큰 숲이 기도로 뜨거운 것 같은데 저희도 여기서 기도를 하면서 만날 때까지 영안에서 계속 중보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다들 보고 싶습니다.
안녕. 매일 말씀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제십일 장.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안녕하세요. 큰숲 가족 여러분, 매일 말씀의 김예찬 목사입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이제 육 개월이 약간 넘어갔습니다. 한 분 한 분 얼굴들도 많이 생각이 나고 여기 미국 땅에서 우리 사랑하는 큰숲 가족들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너무 돌아가고 싶고 기도하게 되고 멀리 있는 만큼 더 그리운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은 사역자분들이 또 선교 나가시고 또 그래서 제가 굳이 부탁을 해서 내 말을 찍겠다고 했습니다. 어, 이렇게 소식, 이렇게라도 소식을 전하고 싶어서였던 것 같아요. 말씀을 시작하기 일단 말씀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이죠. 여러분, 로마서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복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중에서도 이 로마서에서 바울의 가장 많은 질책을 받는 이 사람들이 있죠. 누굽니까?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서도 유대인 중에서 유대인이라고 불렸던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주 타겟이 되어서 많은 비판을 받았던 것처럼 이 바울에겐 유대인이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을 보면 참 위로가 많이 되죠. 마치 저의 삶과 같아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삶의 열매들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들이었죠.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선택을 받았지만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자신을 의지하고 자신이 만들어 놓은 박스에 하나님을 가두고, 그러니 답답함은 더욱더 길어지고 또 죄는 많아지고 율법이 죄를 더욱더 깨닫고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게 하는 상황이 펼쳐지죠. 급기야는 메시아인 예수님이 오셔도 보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마음이 완고했습니다. 눈이 가리워졌고, 그렇지만 자기가 자신들이 하나님께 위해 하나님이 자기들을 위하여서 행하실 거라고 하는 그런 나라의 독립이라고 하든지 여러 가지 많은 이 돌파라고 하는 이름이 숨겨져 있는 자신의 인생이 더 윤택해지는 것들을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 보려고 했지만 이루지 못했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자신들이 겉-, 만들고자 하는 이 계획 가운데 묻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마치 협박하듯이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하다가 안 되면 뭡니까? 더 많은 종교생활을 하고 더 기도하면 해주겠지, 더 종교생활 내가 완벽하게 하면 해주겠지라고 하면서 하지만 되지 않습니다. 그와 동시에 또 어떻게 하죠? 이방인들, 그리고 약간 신앙이 안 좋다고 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합니까? 우월의식을 갖습니다.
여러분, 이들을 보면 참 이해가 되는 것 같으면서 이해가 되지 않아요. 또 억울해 보여요. 뭔가 동질감을 느끼기까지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저의 모습과 많이 닮아 있기 때문이죠. 제가 바로 이 유대인처럼 광야를 걸으면서 실수도 더 많이 하고 또 잘하는 것 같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청뻥 차버리면서 세상을 더 사랑하기도 하고 또 어떻게 해요? 자기가 어, 마음을 꺾지 않고 종교적인 생활을 더 해서 뭔가를 이루어 보려고 하면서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이러한 것들이 내가 낮은 자존감, 자존감이 낮을 때는 어떻게 드러나냐면, 그래 나는 바보야, 나는 멍청해, 나는 아무것도 못해, 낮은 자존감에 사로잡혀가지고 쭈구리처럼 이걸 고쳐야 돼, 저걸 고쳐야 돼, 저걸 또 고치면 하나님이 써주실 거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는가 하면은 또 교만이 가득 차 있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나보다 상대적으로 부족해 보이는 사람들을 향해서 마치 이 로마 교회 안에서 이 유대인들이 이방, 이방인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우월의식을 느끼면서 나는 저 사람들보다 낫지. 바리새인들이 죄를 죄인들을 보면서 어떻게 해요? 보상의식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 나는 저 인간들보다는 나은 사람이니까 나에게 복 주셔야죠 라고 하는 것. 저에게도 똑같은 마음이 있으면서 참 이 유대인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구나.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면 오래되어질수록 주님과 더 가까워지기는커녕 어떻게 해요? 유대인들처럼 쳇바퀴 돌면서 또 다른 너무 많은 바리새인, 아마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 짓던 죄는 짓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유대인들의 죄, 이 바리새인들의 죄를 계속 우리가, 제가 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신앙 연수는 오래됐지만 패배가 익숙한, 불평이 익숙한, 불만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행위에 의지하는 그런 삶, 그런 삶을 사는 유대인들에게 바울이 물어봅니다. 일 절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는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인 유대인들을 버리셨는가? 아니, 그럴 수 없느니라. 여러분, 바울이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많이 말하죠. 오, 그러면 주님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아니요. 그럴 수 없습니다. 바울 자신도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베냐민이 뭡니까? 가장 작은 자들의 집합이라고 하는, 지파라고 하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버리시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계속 실수하고 실패하고 넘어지고 깨어지고 하나님의 약속도 받았지만 신앙을 유지하는 것뿐 게 아니라 정지하고 교만의 끝까지 가버린 이 유대인들. 여러분, 이 유대인들을 주님 버리셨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이 비유를 듭니다. 여러분, 엘리야의 비유죠. 여러분, 엘리야의 비유가 있습니다. 이 절부터 계속되죠. 이 절에서 엘리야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꽤 고발합니다. 어떻게 해요? 자기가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다 죽여버리고 영적인 큰 승리를 이룬 다음에 이세벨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완전히 꺾여버립니다. 그래서 마치 온 세상이 자기를 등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갖게 돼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주여, 주의 선지자들이 삼 절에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제단도 헐어버렸고 이제 나만 남았습니다. 라고 말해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나만 남았다고요. 마치 세상의 비련의 주인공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련의 주인공이 돼버려가지고 완전히 낮은 자존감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난 이제 끝났어요. 나는 이제 아무것도 못해요. 라고 하는 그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사 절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을 남겨놨다. 여러분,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오늘 말씀의 주제가 바로 이 남은 자들에 대한 소망입니다. 여러분, 마치 엘리야는 혼자 남았다고 느꼈지만 하나님은 끊임없이 일하고 계셔서 예후와 칠천 명, 하나님을 경외하는 칠천 명을 남겨두시는 이 놀라운 세일을 그 중에서도 하고 계셨습니다. 북이스라엘에게 한 번에 더 기회를 줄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어, 남겨놓았던 것이죠. 바울이 이, 그, 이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제 그들에게 시선, 그들에게서 아, 이 로마 교인에게 시선을 다시 돌립니다. 뭐요? 지금 이전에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하나님을 경외하는 칠천 명을 남겨놓으셨던 것처럼 지금도 은혜로 택하신 남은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남은 자. 종교 생활을 통해 질질 자신과 남들을 끌어가는 자들이 아니라 은혜로 선택하신 남은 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칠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스라엘이 구하는 것을 여찌, 이스라엘이 구하는 바로 그것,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온 땅 가운데 축복의 통로가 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계획하신 바로 그 정체성을 따라 살아내는 그것을 원했지만 얻지 못했어요. 왜요? 행위에 따라 살았기 때문입니다. 은혜에 따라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받지만 은혜에 사로잡히지 않고 성령님을 만나지만 성령님께 사로잡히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점점 더 종교 생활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종교 생활을 하는 게 마치 자기의 신앙이 되어버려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그대의 마음은 더 완고해지고 마음은 주님께 더 보상의식을 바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구하는 바로 그것을 얻지 못하게 되고 오직 택하심을 받은 자가 얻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큰숲교회 모든 식구들이 택하신 자들의 은혜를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택하신 은혜는 어떤 자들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 반대되는 말을 바울이 다윗의 얘기를 말한, 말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시편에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하는 눈과 듣지 못하는 귀를 주셨다. 여러분, 택하심을 받은 자라도 택하심을 받지 못한 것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혼미합니다. 혼미하단 말은 자고 있다는 거예요. 죽어 있는 것 같은 겁니다. 혼란스러운 겁니다. 이것이 맞는지 저것이 맞는지 혼란스러운 겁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상태. 구절에 보면은 그들의 밥상이 올무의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된다. 이 말은 뭐냐면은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차려놓은 잔치상이 오히려 그들이 걸려서 넘어지는 덫이 된다. 그러니까 잔치상이라고 펼쳐놨는데 마치 그것이 그들에게 걸려 넘어지는 것이 된다. 그들이 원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원하는 그들의 그 잘못된 동기와 그 마음속에 있는 죽이고 빼앗고 멸망시키는 사단이 뿌려놓은 그런 씨앗들을 쫓아가고 추구하다 보니까 그것이 뭐예요? 오히려 그들이 걸려서 넘어지는 덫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들이 의지하고 즐거워하던 것이 이제는 그들의 삶의 저주의 이유가 돼버린 거예요. 그들의 눈은 십 절에 흐려보지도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여러분, 바울은 이 남은 자들, 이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주시는 영적 특징이 뭐라고 말합니까? 보는 겁니다. 보는 것. 여러분, 바울은 이 로마서뿐만 아니라 그의 대부분의 서신서에서 이렇게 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마치 제가 이 미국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으로 편지를 쓰는 것처럼 바울은 떨어져 있는 수많은 그들의 영적인 권속들에게 편지를 쓸 때마다 대부분 거의 모든 책에 이렇게 썼습니다. 너희, 여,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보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는 영적 가족 여러분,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눈을 떠야 합니다. 나의 행위와 열매 없는 현실을 의지하지 말고 영적인 눈을 떠야 됩니다. 마음의 눈을 떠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떠서 하늘에 앉힌 우리의 영적인 위치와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도우시는 성령님을 만나야 됩니다. 부르심의 소망이 회복돼야 됩니다. 라고 계속 외칩니다. 여러분, 다른 말들 같지만 똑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을 날마다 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만나고 영적 위치를 확인하고 부르심의 소망을 만나고 똑같은 현실이고 열매 없어 보이는 하루하루지만 노예, 노예 생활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고 계시고 새 일을 행하고 계시고 주님 내 마음을 회복시키고 계시고 내 가정을 회복시키고 계시고 내 사업과 내 속해 있는 모든 삶의 영역들을 주님께서 일으키고 계신다는 마음의 확신과 영적인 현실로부터 그 영적인 정체성으로부터 현실에 흘러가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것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에게, 바울이 바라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유대인들, 그리고 또 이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이 남은 자들에게 허락하신 예수님의 아름다우심을 보는 것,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를 보는 것, 사랑하는 주님의 음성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그 음성을 듣는 것, 보는 것, 느끼는 것, 하나님의 영적 감각들이 회복되어서 활성화되어서 행위에 사로잡힌 자가 아니라 성령에 사로잡힌 자가 되는 것, 그것을 바울이 남은 자에게 주신 축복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한국이라고 하는 상황에서 이 흉년과 같은 영적인 가뭄과 같은 이 상황, 여러분 여기서 기름을 준비하신 자들, 날마다 그렇게 남은 자들로서 기름을 준비한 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눈을 뜨고 계십니까? 눈을 감고 계십니까? 아니면 어떤 쳇바퀴를 돌고 계십니까? 죄를 떠나셔야 합니다. 수동적이고 폐쇄적인 마음의 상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인 우리의 말이 있고 우리의 눈이 있고 우리의 귀에 있으니 우리가 보고 듣고 듣, 듣고 말하는 것을 하나님께 정렬시켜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남은 자는 복권에 걸리는 것이 아니에요. 어쩌다 보니까 걸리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은혜가 있지만 우리 큰숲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과 가족들이 남은 자들입니다. 우리 모두 남은 자들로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것이죠. 남은 자는 결국에는 복권에 걸리는 것처럼 선택받고 선택받지 않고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바울이, 이 바울이 말한 이 얘기를 들으면서 유대인들은 이런 걱정들을 많이 했을 거예요. 나는 그럼 어떡하지? 나는 주님이 버리신 자인가? 주님 나를 그러면 뭐 버리셨나? 나는 이제 어떡하지? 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해요? 근데 바람 바울이 물어봅니다. 그러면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여러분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하냐면요, 이스라엘이 완전히 쓰러져 망하게 되었냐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쭉 남은 자들의 아닌 반대되는 얘기들을 쭉 십 절까지 했죠. 뭐 안 보인다, 굶는다, 뭐 잔치상이 올무에 걸려 넘어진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어떻게? 그러면 이스라엘이 완전 망하게 되었냐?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말합니까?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렀다. 우리가 이 이번 주에 이스라엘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듣죠. 이 매일 말씀을 통해서. 오늘은 그 얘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상. 여러분, 그래서 결국에 뭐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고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었거늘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넘어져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하게 일하셨는데 충만하게 된다면 얼마나 강력하게 되겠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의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넘어지고 엎어진다 해도 주님께 돌아가기만 한다면 그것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 회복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실패를 통하여 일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어려운 상황을 두고 일하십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어, 이 지혜 사모가 어, 일을, 아, 임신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큰 어, 산통을 겪었습니다. 산통이라고 할까요? 진통이라고 할까요? 배가 갑자기 찢어질 듯이 갑자기 아픈 거예요. 근데 마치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근데 이 통증이 그냥 단지 어떤 단지 배가 아프다 이게 아니라 그냥 끊어질 것 같아요. 아까 지혜 사모한테 물어보니까 상체와 하체가 분리되는 것 같아요. 엄청 큰 통증을 겪고 막 제가 한 번도 듣지 못한 그런 비명을 막 지르면서 막, 막 실신을 하고 막 그렇게 하고 막 몸을 베고 막 그러는데 제가 그 삼십이 주밖에 안 된 상태에서 두 달이나 남았, 한 달 반 정도가 남았는데 막 제가 막 미치겠는 겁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막 시편을 펴고 막 아파하는 아내를 보면서 병원은 가긴 해야 되는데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그동안 집에서 막 병원 가기 전까지 막 시편을 읽고 막 기도하는데 그래도 안 낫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가서 또 검사하고 또 검사도 너무 아프고 막 그렇게 하다 하는 시간들을 막 병원에서 다섯 시간 정도 있었어요. 사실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계속 막 기도하면서 막 시편을 읽고 막 하다가 이 로마서 말씀을 이제 계속 다시 우리 그래서 가족들이 읽고 있으니까 읽으면서 계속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아브라함 이, 이 믿음의 자손, 조상이 되는 그 본문을 읽는데 하나님이 기억나게 하시더라고요. 기억해라, 내가 너를 이곳에서 건강하게 낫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자손인 이삭을 주었던 것처럼 내가 너의 약속의 이 자녀인 이 소망이를 내가 너에게 주었고 순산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뭐랄까요, 그 뭐랄까 너무 고통스러운 아내를 앞에 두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약속을 막 주시면서 하늘로부터 오는 그런 기쁨이 막 제 안에 막 솟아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지혜사 뭐 옆에서 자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옆을 딱 보니까 눈을 딱 뜨고 딱 말하는데 그 통증이 완전히 떠나버린 거예요. 사라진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연약함을 주님께서 통해서 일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정말 의지할 수 있는 데가 없지 않습니까? 한국이 아니다 보니까 뭐 또 다른 의사라든지 또 다른 뭐 민간요법이라든지 그런 걸 의지할 수 없었는데 큰 하나님이 치유하심과 초자연적인 능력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무엇을 말씀드립니까? 주님을 봐야 합니다. 눈이 띄어져야 됩니다. 주님을 본다는 것은 우리가 쭉 이 로마서에서 들었던 율법에 사로잡힌 그런 유대인들의 자존감의 높고 낮음에 따라 변화되는 교만함과 낮은 이 비참함을 자기 비하의 늪에 빠지는, 그러면서 자기의 죄와 교만함을 때워야 되니까 하나님으로 만족이 안 되니까 죄를 반복하는 삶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보고 듣고 느끼는 이 은혜가 내 삶을 이끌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거기서 만납시다. 은혜의 자리에서 만납시다. 우리의 넘어짐을 통해서도 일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를 하물며 그 우리의 넘어짐을 통해서도 일하실 수 있는데 우리의 일어섬, 우리의 충만함, 우리의 성령으로 충만함을 통해서는 어떤 일을 하시겠습니까? 바울이 물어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는가? 결코 아니다. 우리가 완전히 넘어지고 망했느냐? 아니다. 절대 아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신다. 포기하지 아니하신다. 보게 하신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처럼 신앙의 연수는 깊어갈지 모르겠지만 때로는 종교 생활에 답답하십니까? 응답되지 않는 기도들 가운데 답답하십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볼모 삼아가지고 하나님을 불평하고 무기력하거나 아니면 언젠간 되겠지라고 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생활을 포기하시고 반포기 상태로 질질 끌려가며 신앙생활, 종교 생활로 때우고 계시는 이 매너리즘에 들어가 계십니까? 이 땅에 와서 여러분과 멀리 있으면 있을수록 하나님의 교회가 여러분들이 그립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제가 여기 와서 제 기도하고 소망이 기도하는 것보다 더 많이 기도하는 게 사실은 우리 큰숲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하냐면, 하나님 아버지, 우리 큰숲교회가 주님을 볼 수 있게 인도하십시오. 지혜와 계시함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하시고 삶의 무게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삶의 무게를 돌파하여서 하나님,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왠지는 모르겠지만 이 본문 말씀이 제 마음을 더 뛰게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기도하고 있거든요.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 우리 영적인 부모님과 우리 영적인 형님과 누님들이, 영적인 어머님들이 하나님, 하나님을 볼 수 있게 인도하십시오. 하나님 본다는 것은 그냥 예배 잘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의 마음 깊은 곳 가운데 마음의 눈이 띄어져서 그 어떤 고난, 요즘 제가 건수 가족들 가운데 너무 아프다는 소식들이 요즘 많이 들리게 되면서 걱정도 많이 되고, 또 그래요. 그래서 한 분 한 분이 참 생각이 많이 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한 분 한 분에게 눈을 띄우십시오. 남은 자들의 은혜를 주십시오. 계속 기도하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 여러분들을 향한 저의 기도가 이렇게 설교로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남은 자들로 사십시다. 세상에서 넘어질 것 같고 사단과 사단이 부정적인 생각을 주고 절망의 씨앗을 심으려 해도 우리의 마음의 포도원을 지키고 눈을 뜹시다. 또 사랑하는 사랑하는 영적 가족들 서로의 눈을 뜨게 합시다. 그래서 우리 모두 주님의 눈을 볼 때 우리 모두 오늘 넘어진 것 같지만 아예 엎드려지지 아니하고 사단이 우리를 죽인 것 같이 보이지만 죽이지 못하는 이 놀라운 남은 자들에게 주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축복합니다.